안녕하세요. 나트랑에 살고 있는 제이오빠 가족입니다.
오늘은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 뚝배기 쌀국수.
뜨겁고 안 뜨겁고의 차이.
아내 거.
푹 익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뚝배기 쌀국수 드셔도 될 것 같아요.
제발. 제발. 이게 뭔가 파를 넣어 먹어야지 맛있네. 맛있네. 이걸 넣어야지 맛있네. 이게 무슨 파지? 쪽파인가? 이거를 추가해서 시키세요. 이거를. 이거 그냥 공짜예요.
모르면 그냥 우리 남편처럼 젓가락 파 건져가지고 이거.
이거를 다 먹으면 시킬 수가 없어. 하나 남겨놔야 더 시킬 수 있어. 나 먹으라고? 야, 이건 뜨거운 게 안 가셨네? 야, 이게 훨씬 맛있네. 이건 금방 식었어. 뜨겁게 진짜 뜨겁다. 근데 파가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어.
한국에는 파야.
아, 국물 끊어야 돼. 뜨거운 게 아직도 안 가셨지, 그거. 그러니까 뜨겁게 먹길 원하시는 분들은 뚝배기를 먹는 게 맞아. 근데 내가 먹어보니까 처음에는 맛이 똑같아서 그냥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뜨거운 게 확실히 맛있네.
이 면이 푹 익어요.